네, 반갑습니다. 저는 영남대학교 언론정보학과에 재학 중인 스물세 살 최윤희입니다. 어, 앞에 앉아있을 때는 몰랐는데 무대에 서서 보니 참 무대가 넓고 긴장됩니다. 대구 Ignite는 평범한 사람들이 들려주는 평범한 이야기라고 합니다. 저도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고민 많고 방황하고 있는 이십 대입니다. 뭐 특별할 건 없지만 같은 이십 대로서 저의 이야기를 공유하고자 이 자리에 나섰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선택한 주제는 Real Me, 진짜 내 모습입니다. 제가 최근에 영남대학교 학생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었습니다. 어, 백 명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현재 가장 큰 고민이 무엇인지 물어보았는데요. 어떤 대답을 했을지 다들 예상하시나요? 네, 백 명의 친구들 중 무려 구십 명의 친구들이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지금 이십 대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바로 취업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취업을 두려워하는 친구들이 왜 취업이라고 이야기를 했는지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았는데요. 정말 기네요. <laughs> 네, 한 명은 나한테 맞는 직업이 뭔지 모르겠다. 그래서 공무원 준비나 하려고 한다. 또 다른 친구는 내가 뭘 잘할 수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무조건 사람 많이 뽑는 곳으로 지원을 하겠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결국 이십 대들이 취업을 두려워하는 이유는 내가 잘하는 것이 무엇이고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모르기 때문이었습니다. 즉, 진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이 자리에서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저는 취업을 앞둔 사 학년임에도 불구하고 두려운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이고 하고 싶어하는 것이 어떤 일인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기까지에는 많은 방황의 시간이 있었는데요. 사실 저는 모두가 그러하듯이 등 떠밀려 고등학교를 졸업을 했고 모두가 그러하셨듯 등 떠밀려 대학교에 입학을 했습니다. 그렇게 모두가 가는 길만 따라서 가다 보니 한 번도 저에 대해서 생각하고 되돌아볼 시간이 없었는데요. 근데 제가 대학에 들어와서 아주 난감한 질문을 받게 되었습니다. 바로 너는 어떤 사람이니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대답하실 건가요? 저는 아무런 대답도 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심지어 제 성격이 어떤지조차 저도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매달 마지막 날인 삼십 일 혹은 삼십일 일을 온전히 나와 소통하는 시간으로 정했습니다. 저는 이날 특별한 것을 한 것은 아닙니다. 저 혼자 가까운 곳으로 여행을 간다거나 혼자 카페에 앉아서 지난달을 반성하고 다음 달을 계획하며 그리고 저와 소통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저는 이 시간들을 통해서 두 가지 해답을 얻고 싶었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제가 좋아하는 것을 찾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아주 사소한 것부터 알고 싶었습니다. 제가 커피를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혹은 제가 축구를 좋아하는지 야구를 좋아하는지 같은 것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잘 할 수 있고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인지 찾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래도 목표 없이 대학교에 입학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해답을 찾는 것에 집중했습니다. 저는 이 시간들을 통해서 분명한 두 가지 해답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좋아하는 것을 찾아낼 수 있었는데요. 첫 번째로 제가 좋아하는 것을 찾아낼 수 있었는데요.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 저는 미술을 하는 사람들을 굉장히 동경했습니다. 그래서 매주 문화센터에 가서 캘리그라피나 피포 페인팅 등을 배우면서 미술을 하기도 했었고요. 또 생각해보니 저는 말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좀 더 효과적으로 말하는 방법을 알고 싶어 자격증을 획득하기도 했었고, 또 축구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프리미어리그 경기 관람 후 후기를 블로그에 작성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제가 잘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냈습니다. 저는 마케팅과 피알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관련 대외 활동을 하고 공모전을 나가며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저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진짜 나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제가 어떠한 도전을 했고 또 그 도전들은 성공적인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서 말했듯이 지금 당당하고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사실 저도 대학에 입학을 해서요, 뜻대로 되지 않는 생활에 방황도 많이 했었고 하루하루 무의미한 시간들을 보냈었습니다. 하지만 온전히 나에게 드-, 나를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진짜 저에 대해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사실 이것은 조금 두렵기도 했는데요. 내가 약한 부분, 취약한 부분, 즉 나의 부끄러운 모습과 대면을 한다는 것은 쉽지는 않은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요, 그런 두려움이나 자괴감보다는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혹시 오늘 여러분에게 솔직한 하루 보내셨나요? 지금 이 자리도 옆에 있는 친구 손에 이끌려오지는 않으셨나요? 이제 옆에 있는 친구가 아니라 온전한 나에게 집중하는 것, 그럼으로써 진짜 나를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나에게 솔직해지는 것, 그럼으로써 진짜 나를 찾는 것이 좀 더 당당하고 솔직한 이십 대를 보낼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